민물고기를 회로 드시는 분들 여전히 적지 않은데요. 기생충 감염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하천의 민물고기를 잡아 조사했더니 기생충 감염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오늘 첫 소식 보도합니다.
양양 남대천 하구에 낚시객들이 모여 있습니다. 어망마다 황어나 잉어, 붕어 같은 민물고기가 담겨 있습니다. 살아있는 채로 회를 떠서 먹기도 합니다.
황어를 잡아가지고 회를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냥 떠서요?
예, 예, 그냥 그냥 생회로.
그런데 이렇게 먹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와 경상대 손은목 교수팀이 동해안 하천과 석호 네 곳에 민물고기 기생충 감염률을 조사했는데 은어와 황어, 산천어, 피라미, 갈겨니 등에서 메타고니우스가 매우 높은 비율로 검출됐습니다. 메타고니우스는 기생충인 장 디스토마의 일종입니다. 삼척 오십천에서는 열 마리당 여섯 마리, 양양 남대천에서는 무려 여덟 마리꼴로 나왔습니다.
남대천에서는 이제 열한 종 백 마리의 어류가 감염이 돼 있던데 이제 양성률로 따지면 한 칠십팔 퍼센트 돼요. 그래서 이제 감염 어체당 이백육십삼 개 정도 피낭유충이 검출됐으니까 이쪽은 꽤 높은 편이죠.
일단 기생충에 감염되면 민물고기 한 마리당 이백 개가 넘는 기생충을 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동해안 하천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표주박 이형 흡충이라는 기생충도 고성 송지호와 강릉 향호의 민물고기에서 대거 검출됐습니다. 우리나라 기생충 감염자 수는 백삼십만 명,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인 구십만 명 이상이 하천에서 나는 민물고기를 날로 먹어서 생긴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MBC NEWS 홍한표입니다.